여긴 어디지? 기억이 없네요. 차에 치여 죽은 시체 냄새가 또 나네. 여긴 어딜까? 유튜브? 그냥 뭐 자연스럽게 넣어야죠 뭐. 에바? 도대체 저건 뭐지? 뭐길래? 뭐야 이건? 뭐죠? 이건? 왜 기억이 끊어졌네? 다음 기억이야. 그렇지. 그런데 왜 천공의 섬 라퓨타지? 나도 몰라. 재구책을 해야 될 기억들이 연결이 제대로 나지 않은 것 같아. 기계 문제는 아닐까? 아니야. 마지막으로 고쳤을 때 충분히 문제 없었어. 뭐 괜찮겠지. 10대 시절 기억은 다 확보했잖아. 이것만으로 충분할 것 같아. 좋아. 하지만 그 사실은 네가 직접 말해야 한다. 우리가 성공한다면 알 필요도 없어. 뭔가 기억이 삭제됐네요. 일부가. 그거면 되겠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네. 최종 점검을 한번 할까? 무슨 일일까 이건? 이게 무슨 꼴이람? 조이한테 뭔가 문제가 있는 거겠지? 아, 이제 2장이구나. 수십억 개의 등대들이 하늘 저편에 있는 거야. 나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 이 파트가 있었던걸? 돌아왔나? 방해하지 마세요. 이거 그렇게 안 긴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볼륨이 이 정도는 있어야지. 한번 엔딩 볼 정도는 된대요.
이건, 아, 다시 이 시점으로 돌아왔네. 인셉션 같다. 이게 지금 한 단계 들어온 거죠? 현실에서 한 단계 들어온 상태죠. 우리가 지금까지 쭉 본 건 두 단계 들어갔던 기억이고, 그 정도가 충분했으면 좋겠군요. 이제 남은 일은 달로 가고 싶다는 존 씨의 간절한 그 소망을 어릴 적 기억에서 남기면 되는 거니까요. 그걸 마치고 스위치를 당기면 달에 계실 겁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릴리를 사라지게 만들었다는 건 이 세계를 바꿀 수 있겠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럼 그냥 그 일이 일어나게 이 자리에서 바로 소망을 이룰 수는 없는 겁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진짜 존 씨의 머릿속 자체라면요. 무슨 뜻이죠? 그럼 이건 뭐죠? 여기는 복사본입니다. 저희가 일하는, 그리고 존 씨와 함께하는 도화지라는 것이죠. 지금 저희와 이야기하고 있는 당신은 존이라는 사람을 재구성을 한 것입니다. 외형도 성격도 기억도 닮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게 진짜는 아니죠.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논리적으로 일치하는 이 한 폭의 한 장을 준비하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존 씨의 강렬한 소망을 어릴 적 당신에게 주입하고 나면 기계가 존 씨의 삶을 새로 만들 겁니다. 소망이 당신의 행동을 이끈 삶을요. 그 결과물이 현실 속의 존 씨의 기억을 덮어 씌우게 되겠죠. 독특하다, 구성이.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시겠지만 지금은 그냥 단방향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결국 저희는 지금 당신을 없애고 만들고 없애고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만해. 이봐, 감정적일 필요 없다고. 어차피 다 가짜잖아. 난 그저 시간 낭비가 싫은 것뿐이야. 시작하자. 이 부분까지를 이제 리셋을 하는 건가 봐요. 박사님, 말씀하신 게 그게 정말 저란 존재입니까?
대답해주지 않았어. 아, 기억의 매개체들이네요. 오늘 밤 야근이다. 연령대별로 그 기억의 증거물들이 다 있죠. 완전 어렸을 때만 없어. 깜짝이야. 말이라도 해주지 그랬어. 난 머리로 하는 게 좋은데. <laughs> 갑자기 말장난이 튀어나오네. 빨리 끝내자. 이 모습은 정말 싫어. 지금의 간절한 소망을 가장 옛날로 보내기만 하면 되니까. 같은 기념물들을 마주하게 옮겨서 소망을 전하십시오. 이를테면 무슨 말이지? 이런 건가? 아, 독특한 퍼즐을 갖다 놨네? 그럼 얘를 토끼랑 얘 돌릴 수 있나? 안 되네. 한번 돌렸는데 어떻게 하지? 아, 여기서 돌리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이것 봐. 정말? 뭐 하는 거야 이게? 머리 뭐 하는 거야? 장난하는 거야? 첫 부분 끊겼나요? 아, 이게 다 연결돼야 돼? 통째로? 그런 말이구나. 근데 그러면 끝까지 갈 수가 있어요? 이게? 이 노란색으로 뭐 활성화시키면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난 그렇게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뭐가 있지? 한번 해보죠. 그래, 내 생각대로 일단 해보자. 맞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 연결을 못 시켜.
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게 전부네. 스위치를 당길 준비가 됐나? 난 항상 준비됐지. 변화가 있나? 됐다. 조니가 달에서 가지고 온 기념품을 받으러 가자. 뭐가 있을까? 나가면은 왠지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 같아. 아니, 나가는 게 아닌가? 우리가 볼 수 있었던 마지막 기억과 같은 곳이야. 보통은 조금이라도 바뀌기 마련인데 뭔가 잘못됐어. 이 기억들 그냥 똑같은 상황이 재현되는 수준이 아니야. 이건 정확하게 같은 기억이야. 말도 안 돼. 소망은 분명히 확실하게 전달했잖아. 그렇지. 뭔가 문제가 생겼구나. 이게 똑같은 기억이라면 조니는 절벽에서 등대를 바라보고 있을 거야. 어느 부분에서 문제가 생겼지? 똑같네요. 조니? 놀랐지만 기쁘기도 하군요. 이 주변에 찾아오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데자뷰네. 에바 로저린 박사라고 합니다. 저는 닐 와치입니다. 오, 그 사무소에서 오셨습니까? 똑같아. 우연이군요. 마침 사무소에 의뢰를 할까 하고 있었거든요. 릴리? 차를 좀 내오게나. 릴리? 조니도 멈춰. 어쩌지? 여기서 기다려. 소망을 다시 보내보자. 뭐라도 바뀌는지 네가 주시하고 있어.
소망은 분명히 전달됐어. 바뀐 게 있어? 아니야, 전혀 없어. 어떻게 된 거지? 소망만 가지고는 아무것도 못한다 해도 어째서 조금도 변하지 않았지? 어쩌면 소망을 일깨우기 위한 어떤 계기가 필요할지도 몰라. 어릴 적 기억에서 말인가? 갈 수 있는 가장 어릴 때 기억에서. 가자. 기억이 끊겨있지 않았나? 뭔가로 막혀있었는데? 완전 어렸을 때죠, 이제? 아, 이거는 고등학교 때다. 조니가 달로 가고 싶다는 소망은 어쩌면 소망을 일깨울 뭔가가 필요할지도 몰라. 그렇다면 이 시점으로 해볼까? 영화를 바꿨네. 달 영화로? 잠깐, 오늘 한다는 영화는 이게 아닐 텐데? 뭐 상관없지. 리버, 너는 어때? 난 이쪽이 좋아. 그래, 그렇다면 보러 가자. 이게 충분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잠깐, 닐은 어디 있지? 달로에 대해서 봤어? 어때? 너무 허풍이 심해서 난 별로더라. 난 그런 거보다 다른 영화가 더 좋아. 닐이 안 보이네? To the Moon이 달로라고 해석된 것 같아요. 다음에 말할 땐 To the Moon이라고 하자. <laughs> 노래하고 있네. 그래도 존이 뭐라도 바뀌었는지 살펴봐야겠어. 다시 노년기죠. 똑같다. 바뀐 게 없어. 어딘가에서 다른 데서 계기를 만들어야겠어. 이게 왜 이런 상황이지? 가면 또 똑같겠죠? 릴리? 뭔가 반복되고 있어. 학창시절로? 저 책을 봤구나? 어쩌면 여기인가?
너들 여기서 뭐해? 시작됐어. 좋은 자리로 가자. 컴퓨터 하는 건가? 이런 일은 아까 없었는데? 뭔가 바뀌었다. 야, 밀지마. 강당에서 뭔가 바뀌었죠? 궁금하다. 너무 궁금해졌어. 잠깐만. 바뀐 게 아닌데 이건? 여러분, 잠시 주목 와치네요. 들으셨듯이 저는 나사를 대표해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아, 달이라는 걸 제가 심으려고 그러는구나. 제가 온 이유는 나사의 모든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연주해주세요. 티미! 기가 막히게 못 치네. 다른 얘기를 하죠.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것부터 시작할까요? 내가 다른 행성을 여행하는 것처럼 멋진 일을 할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금성의 달콤한 공기를 마시고 토성의 고리를 따라 우주를 유영하고, 아니면 예를 들어 달의 으스스한 뒤편을 가본다든가. 저희 나사에서는 여러분에게 충분한 뜻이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가능합니다. 당신도. 아니면 또 당신도. 저는 달에 갈 생각이 없는데요. 당신은 정말... 잠깐, 뭐라고? 아니 왜? 왜 가야 되는데요? 지금도 지구에서 행복한걸요? 정말 조금도 갈 생각이 없나? 없어요. 왜요? 진짜? 정말? 없는데요. 이 시점이 아닌데 그럼? 자, 나사의 공식 신입사원 모집원으로서 달에 대한 몇 가지 사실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선 달은 45억 년이나 되었죠. 면적이 아프리카만큼 넓다는 거 알고 있나요? 사실인가요? 사실입니다. 만약 자전거로 달을 일주하려고 한다면 말이 점점 길어져. 또 빛의 속도로 달과 지구 사이를 가는 데에는 1.5247초나 걸리죠. 자동차가 날 수 있다고 해도 130일이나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거 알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달에 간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 유명해지죠. 부와 명성이 결합한다면 팬도 따라옵니다. 자, 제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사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제 끝난 거구나. 어때? 결과를 보러 갈까? 왔어. 결과는? 실패야. 어디서 문제가 생겼지? 실망하지 말라고. 아직 할 수 있는 일이 더 있을 거야. 이를테면? 그 기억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이 시점으로 왔네요. 리버를, <laughs> 뭔가 읽으려 그랬는데. 하지만 그 돈이면 달 여행 복권은 살 수 있겠죠? 집을 포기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심각한 상황마다 가는 거야? 네. <laughs> 나사에 건강복지제도가 있는 거 엄청나다는 거 알고 있나요? 정말입니다. 부부에게 적용됩니다. 다 나오겠다. <laughs> 우주에서 무료로 말을 타세요. 이야, 결혼하셨네요. 축하드려요. 수수께끼입니다. 허니문을 보내기 가장 좋은 곳은 어딜까요? 깨알 같네. 아, 이 시점은 종이토끼를 처음 봤을 때네. 리버? 이런. 조니? 거기서 뭐해? 알겠지만 이거 전혀 소용이 없어. 우린 전문가인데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무슨 영화? 그래. 아무튼 시간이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식으로는 해결이 안 나. 아침까지는 좀만 쉬자. 조니가 버텨낼 수 있을까? 전화를 해보자. 지금 이제 조니가 하루 이틀 안에 이제 목숨을 다할 거기 때문에 그 안에 기억을 바꿔줘야 되죠. 자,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건 뭐지? 이건 말도 안 돼. 왜 기계가 작동하지 않지? 달로 가고 싶다는 조니의 열렬한 소망은 전해졌어. 그런데 전해진 다음엔 달로 가고 싶다는 소망의 흔적도 보이지 않는걸? 어쩌면 소망의 또 다른 부분이 중간에 바뀌어버린 건 아닐까? 그렇게 된다면 같은 소망이 각기 다른 두 시점에 각기 다른 두 결과를 내게 되니까. 이 결과가 나온 데에는 리버가 중요한 역할을 안 했다고는 절대 못하겠구나. 변화가 일어난 요소가 존재한다면, 확실하다면 분명히 리버가 원인일 거야. 그렇다 치더라도 왜 이렇게 됐지? 리버씨, 도대체 뭘 한 건가요? 이게 쉬면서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 해가 뜬다. 이젠 시간이 정말로 없다. 닐이 뭐라도 떠올렸을까? 음악이 또 끝내주네. 다람쥐 시체 냄새가 여기까지 나네? 올라가 볼까요? 일단. 궁금한 건 위의 사정이야. 존의 상태는 어떤가요? 간신히 숨만 붙잡고 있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까? 그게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네요. 시간이 없습니다. 동료분은 부엌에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 왜 바뀌지 않았을까? 아니요, 그건 알겠지만, 그러니까, 네. 그의 기록에선 확인하신 건가요? 그럼 왜 저희는 그걸 몰랐을까요? 아니면 하다못해 주치의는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지금은 조용히 해봐.
조니의 침대에 두고 온 줄 알았는데. 아, 그래. 어디서 찾았어? 어젯밤 등대에서 발견했어. 훨씬 많았는데 지하에도 있었지. 이게 뭔가 기억의 매개체인데? 저 토끼가 지하를 다시 가봐야 되나? 분명 뭔가 토끼가 이유가 있을 거야.